비 온 날 이후에 지난 깨끗하고 맑은 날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이십오일 일요일 주일, 예, 아침 일곱 시 반쯤 어, 되었습니다. 우리 집 마당에 <laughs> 닭들이, 중간 닭들이네, 그죠? 예, 어, 어미닭 한 마리 또 있네요. 그 알 낳는 닭. 예, 요 알 낳는 닭이 저하고 숨바꼭질 하는데, 아, 요거 좀 옮겨가면서 알을 낳고 했어요. 또 지금 저쪽에 <laughs> 제가, 아, 마당에서 고기 구우려고, 어, 나뭇가지들 주워 가지고 좀 나눴는데 그 사이에 아, 며칠 알을 놓더만은, 아, 요 한 이, 삼 일 동안 좀 또 알이 안 보입니다. 비가 와서 그럴까요? 낳긴 낳았을 텐데 어디다 낳았는지 궁금합니다. 요, 예, 지금 요 세 마리, 예, 얘들은 이제, 어, 알을 낳을 때가 됐습니다. 놓을 것 같아요, 곧. 어, 알을 놓기 시작하면은 먼저, 음, 초란 놓기 전에 그 초란이라 해야 되나요? 그, 예, 계란이 그 흰자, 그 뭡니까? 그, 어, 껍풀만 있는 거, 어, 껍질 없는 거, 그걸 한두 번 먼저, 한, 한 번 정도 놓습니다. 그것이 마당에서, 어, 어제 아르게 발견됐습니다. 그래서 얘들도 이제 곧 알을 놓을 거예요. 어휴, 그런데 얘들은 어디다 알을 놓을란지 <laughs> 모르겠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딱 나왔더니 이 앞에서 토끼도 딱 저를 보고 있고, 이런, 음, 닭들도 앞에 다 나와서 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예, 얘들이 일어나면은 제가 먼저 모이를 주는 걸 알고 있지요. <laughs> 그렇습니다. 예, 기다립니다. 이 토끼가 지금은 사라져서 안 보입니다. 아침에 딱 되면은 그때 나타나고, 또 저녁에 내가 오면은 그때 딱 옵니다. 지금은 아, 밥 먹고 어디로 갔는지, 어디서, 어, 쉬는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예, 그렇습니다. 요 초코, 망고. 초코는 아주 똘망똘망합니다. 고개를 까뚱까뚱 하면서 주인의 눈치를 싹 살피며 주인이 무슨 생각을 하는지 유심히 살피는 놈입니다. 이놈은. <laughs> 망고는 조금, 아, 순박합니다. 우리 망고는 순박한, 아, 그런 놈입니다. 먹는 걸 되게 좋아합니다. 금방 훌딱 먹어버리고 맙니다. 우리 고양이, 아, 저 병아리들은 지금 살펴보니까 어제는 제가 못 살렸고 아홉 마리가 보이는 것 같아요. 아, 또 한두 마리가 또 이, 삼 일 동안 없어진 것 같아요.
아홉 마리. 아, 점점 주네요. 그죠? 아, 그래서 지금, 아이고, 이, 또 저쪽에 보면은, 아, 쥐약들 뒤에 막 또 뒤에도 막 그냥, 어, 던져놨습니다. 사탕 쥐약. 아, 닭들은 안 무는 것 같고 내보니까. 아, 저기 오늘 저 때문에 다 없어졌을 겁니다. 아, 들쥐들이 얼마나 많은가 모르겠어요. 음, 우리 창고나 광에는 하루 이틀 나놓고 나면은, 예, 없어졌더라도 그 다음에는 또 그대로 있어요. 그래서 먹고 이제 죽은 것 같이 안 나타나는데, 이거는 산하고 붙어서 산에 들쥐가 있는 것 같아요. 산에 들쥐가 아, 계속 공격을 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 병아리들이 스스로 이겨야 할 건데 <laughs> 그렇습니다. 어제는 아, 부산의 다문화 지원센터에 가서 아, 어머니 보호자와 아, 아이들을 대상으로, 예, 열한 가정을 대상으로 어, 금융교육, 경제교육을 시켰습니다. 예, 부모와 아이들을 같이 하는 거는 어, 잘 없는데 어, 같이 했습니다. 용돈 관리, 똑똑하게 내 용돈을 잘 관리하는 법에 대해서, 또 아이들의 경제교육을 어떻게 시켜줄 수 있는지에 대해서 어, 했습니다. 아유, <laughs> 예, 아이들이 참 똑똑합니다. 똑똑하고 대답도 잘하고 그렇게 합니다. 한번 물어봤어요, 애들한테. 아, 이제 용돈 관리에 대해서 물어도 보고, 그 다음에 이제 추가 용돈 생기는 거, 예, 추가 용돈 생기는 거에 대해서 물어, 어떻게 생기는가. 그러니까 이제, 어, 뭐 세뱃돈도 명절에 특별한 날 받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내가 필요 없는 것들 벼룩시장에 갔다가 파는 것도 있지요. 예, 그 질문이 있었는데 <laughs> 어떤 친구가 당근마켓 이렇게 했습니다. 당근마켓. <laughs> 그렇습니다. 예, 요즘에 아, 참 유행이지요. 당근마켓. 우리 집사람도 자주 이용하는 편입니다. 예, 아, 뭐 취미생활, 유일한 취미생활인 것 같아요. 우리 집사람이 어디 당근, 아, 교환, 당근 그, 어, 사러, 당근마켓을 어, 사러 가자고 하면은 제가 거의 군말 없이 갑니다. 거의 유일한, 아, 취미생활이니까요. 또 그걸 보통 우리 손주들 뭐, 예, 필요한 것들, 애들이 갖고 싶어 하는 것들 그거 막 알아서 이렇게 갑니다. 예. 우리 며느리는 애 네 명 키운다고 많이 바쁘고 또 여러 가지로, 어, 상황이 그렇게 안 되니까 우리 집사람이 그렇게, 아, 해주는 겁니다. 좋죠? 당근마켓. 예, 그 부동산에 보면은 슬세권이라는 그런 신종 언어가, 그 단어가 있습니다. 슬세권. 슬세권이 뭘까요? 역세권은 들어보셨죠? 역세권. 예, 부동산 입지가, 예, 역 주변에 있으면은, 지하철 주변에 있으면은, 예, 교통이 편리하고 출퇴근도 편리하고, 예, 여러모로 좋죠. 그리고 역세권의, 어, 아파트들이나 집들이, 어, 부동산 가격이, 어, 더 높습니다. 모두가 선호하니까요. 근데 슬세권은, 아, 슬리퍼를 신고, 예, 다닐 수 있는 곳에 모든 편의시설이 있는 겁니다. 큰 대형마트가 있다든지, 뭐 영화관도 있다든지, 하여튼 이렇게 편의시설이, 어, 내가 파자마 바람은 아니더라도 편리한 옷을 입고 슬리퍼를 신고 질질 끌고 가서 살 수, 어, 있는 곳. 예, 이게 슬세권입니다. 어, 요새 추세가 점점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통계도 보니까, 어, 이제 그 큰 대형 마트의 그 매출보다, 어, 편의점의 매출이 더 많아졌어요. 매출 신장률도 편의점들이 더 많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저 편의점, 예, 집 근처에 있는 거, 사무실 근처에 있는 편의점이 이 매출액들이, 어, 성장세가 아주 좋습니다. 그만큼 사람들은 이제 편리함을 많이 추구하지요. 편리함. 그렇습니다. 아, 근데 이제 지난번에 한번 이야기인데 십오 분 도시라는 말이 있죠. 십오 분 도시는, 어, 전 세계적으로 지금 유행하고 있는데, 예, 십오 분 안에, 그래서 십오 분 안에 병원도 있고 편의시설도 있고 직장도 있고 생활 모든 근거가 다 있는, 아, 그런 도시를 꿈꾸는 겁니다. 십오 분 만에 다 끝나는 거. 예, 아주 좋죠. 환상적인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우리나라는 스마트 시티 이렇게 해서, 어, 몇 군데를 이렇게 지정을 해놨죠. 특히 부산은, 어, 어, 부산시장이 적극적으로 추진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예, 십오 분 도시, 십오 분 도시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러나 하, 추위가, 근데 거기에는 꼭 붙습니다. 그 십오 분 도시 이야기할 때에 기후가 어떻고 저쩌고, 예, 그런 말을 하고, 예, 음, 환경이 어떻고 저쩌고 이런 말들을 합니다. 예, 그렇죠. 음, 그럼 다시 한번 생각해 봅시다. 부동산. 예. 근데 지금은 그 아이티 기술, 과학의 기술이 발전을 해서, 예, 드론도 있고 이제 하늘을 나는, 예, 택시도 나와 있는 상태고, 곧 자율주행 해서, 어, 오히려 공기 좋고 멀리 외곽에 떨어져 있어도, 예, 그런 모든 편의시설을 이용하는데 전혀 부담이 없을 것 같은데, 예, 왜 언론이나, 예, 세상의 모든 추이가 그렇게 나갈까요? 왜 십오 분 도시라는 말을 꺼내놓고 연구를 하면서, 어, 선전을 할까요? 저는 약간 고개가 갸뚱해집니다. 우리 초코가 고개를 갸뚱하듯이. <laughs> 예. 근데 찾아보면은 또 나와요, 그게. <laughs> 십오 분 도시 계획 같은 걸 쭉 보니까 예전에 발견을 했는데 어디서 봤더라, 하여튼 보니까, 어, 일 년에 삼백육십오 일 중에서, 예, 어, 이백 며칠간은 살아야 되고, 그 도시에서 나가는 거는, 예, 일 년에 며칠 이렇게 제한을 두고 있어요. 왜냐하면은, 어, 기후, 탄소 뭐 이런 거 이야기하면서 환경을 훼손하니까 그 안에서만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하, 과연 맞는 말일까요? 그리고 아이오티, 모든 사물 인터넷, 아이오비, 사람도 사물이 되어서 초연결을 해서 통제와 조정이 가능할 수 있는 거대한 감옥 같은 것이 혹시 십오 분 도시가 아닐까라는 그런 걱정도 해봅니다. 진짜 부자들은, 예, 다 이렇게 전원주택처럼 외곽이 나와 있지요. 또, 어, 뉴스 보면은 부자들이 평지보다는 이제, 음, 온 지금 세상이, 예, 홍수가 나고 난리가 나니까 이렇게 산 쪽으로 다 올라간다고, 어, 뉴스 어제 아닌가 또 찾아보시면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슬세권, 역세권이 과학의 발전과 함께 필요가 없는데 또 그럴듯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큰 입을 가졌죠. 성경에서는 예, 짐승 정부 때에 예, 십삼, 계시록 십삼 장인가요? 예, 짐승이, 용이 입을 받아서 예, 하나님을 대적하고 그리스도를 대적하고 하늘에 사는 자들을 예, 대적하지요. 아, 그래서 막 어, 삼 년 반 동안 예, 다스립니다. 성도들의 모든 권세가 다 깨집니다. 왜요? 큰 입을 가졌으니까, 언론을 장악했으니까요. 예, 사람들은 그렇게 되고 맙니다. 그런 걱정이 있습니다. <laughs> 예, 그래서 어, 아, 성경에서는 귀 있는 자는 들으라 이렇게 합니다. 조금 생각을 해볼 만한 것이라서 이 아침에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오늘은 주일이네요. 주일. 그렇죠? 예. 각 교회에서 봉사를 많이 할 겁니다. 예, 봉사를 많이 하는데 교사도 있을 거고, 요즘은 참 교사들 하기도 힘들고 아이들도 없지요. 아, 그런데 맡은 자들이 예, 구할 것은 충성이라고 했지요. 충성. 충성이 무엇일까요? 충성. 예. 아, 하나님은 예, 내가 예배 드리는 것보다 오히려 예, 내가 맡은 아이들의 영혼을 챙기는 걸 더 원하지 않을까요? 어린이들의 예배도 예배입니다. 어, 제가 제일 처음에 교사를 할, 할 때에, 맨 처음에 교사할 때에 예, 일 학년을 담임했습니다. 그때 일 학년이 두 반이었습니다. 제가 일 학년 일 반, 아, 교회 중진 집사님이 그때 청년 때, 저는 초짜 청년 때, 예, 막 스무 살 되었을 거예요. 그때고 중진 집사님, 예, 아, 회계까지 같이 겸했죠. 예, 어, 거의 주일학교에 아, 아, 기둥 같은 존재였습니다. 이분이 또 일 학년 이 반을 담당했어요. 처음에 배정이 다섯 명씩인가, 예, 둘 다 똑같이 배정이 됐습니다. 근데 아이들이 뭐 이런저런 이유로 방학 때고 되고 하니까 이런저런 이유로 어, 결석이 있지요. 어떨 때는 두 명, 세 명, 뭐 한 명 나올 때도 있습니다. 다섯 명 중에서. 예.
그런데 어, 저는 두 명이든지 세 명이든지 뭐 다 놓으면 더 좋지만은 데리고 공과 공부를 아이들하고 합니다. 그런데 그 회계 집사님, 이반 선생님 중진교사는 예, 애들이 두 명, 세 명 되면은 어, 또는 한 명, 두 명 되면은 예, 어, 회계니까 헌금을 계수한다는 그런 핑계로 제보고 자기 반 아이들을 합반을 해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뭐 그때는 별로 생각 없이 합반을 하지요. 그러다 보니까 놀라운 걸 발견했습니다. 얼마 되지 않아서 그 일 학년 이 반이 학생이 전부 다 사라졌습니다. 교회에 나오지 않습니다. 예, 오래 교사를 하셨고 중진 집사님이고 기둥같은 교회학교의 일꾼인데 그 반 아이들이 다 없어졌습니다. 제가 보니까 아이들이 합반시키니까 우리 선생님이 나를 안 챙기고 다른 반에다 맡기네, 어, 아이들이 서로 그 마음을 잃는가 안 좋았는가 이기지 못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반이 다 없어졌습니다. 아, 그래서 그 이후에 제가 교회 학교 하면서 유심히 그 부분을 살펴봤습니다. 정말로 그랬습니다. 교사가 결석하면은 아이들은 없어져 버립니다. 예. 그래서 저는 어떤 일이 있더라도 내가 예배를 안 드리더라도 예, 아이들과의 그 예배 시간, 공과 공부는 자리를 지켰습니다. 심지어 은행에 신입회원일 때도 전 직원이 야외, 어, 야유회 주일날 어, 갈 때도 저는 아이들을 생각했습니다. 내가 없으면 애들이 교회를 떠나게 되면 언제 또 주님이 불러서 될까? 평생 주님을 모른다 하면 그보다 더 큰 손실은 없었을 테니까요. 그래서 신입회원 때에도 은행은 그 당시에 여름 휴가가 삼 일 있었습니다만, 예, 여름 성경학교 내가 없으면은 이 아이들이 어, 성경학교도 안 나오고 음, 멀어질까 않겠나 이런 생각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예, 당시에 서울에서 집이 어, 직장이었는데 예, 휴가도 그냥 어, 여름 성경학교를 했습니다. 예, 자랑이 아니고 그렇습니다. 어, 그런데 어, 제가 총무교사도 하고 부장교사도 하고 이렇게 하면서 보니까 <laughs> 예, 어떤 선생님은 이 부, 삼 부, 뭐 사 부 이렇게 예배에 있을 때에, 이 부, 삼 부 있을 때에 일 부, 이 부, 일 부는 새벽이고 이 부 때는 보통 주일학교 어, 를 하고 또 다른 또 주일학교는 삼 부 때 하고 뭐 그렇죠. 유년부, 초등부 나누어서 하고 이렇게 합니다. 어, 그런데 교사님이, 선생님이 우리 주일학교 예배 시간에, 어, 예배 드려 그냥 본당으로 올라가는 거예요. 어, 선생님, 교회 학교는요? 했더니, 아, 제가 오늘 바쁜 일이 있어가지고 예배를 못 드려갖고요. 예배를 드리러 갑니다. 아이들은 놔놓고. 아, 하나님이 기뻐할까요? 지금 그, 그 당시엔, 아, 고개를 갸웃했습니다. 우리가 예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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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배 하지만은 어린이들 예배도 예배이지요. 아이들을 내버려 두고 와서 어, 본당에 앉아있는 예배를 하나님이 받으실까요? 기뻐하실까요? 글쎄요, 고개를 갸우뚱했습니다. 비슷한 사례는 교회 일꾼들이 아이들을 많이 잃어버립니다. 자기는 열심히 일을 하는데 보통 열심히 있는 사람들이 예, 단기 선교도 많이 가지요. 사실 단기 선교, 교회학교도 하면서 예, 짧을 때는 일주일, 어떤 때는 한 달씩, 어떨 때는 세 달 가까이도 이렇게 어, 선교를 갔다 옵니다. 어, 그런데 예, 학기 초가 되어서 반을 배정받고 나서 곧 있다가 단기 선교를 한 달 갔다 오겠다 하면은 그 반 아이는 자기는 다른 반에 부탁을 해놨다 하고 하지만은 싹 없어져 버립니다. 예, 그 아이들 영혼은 누가 책임지지요? 선교 가서 과연 몇 명이나 영혼을 구원했을까요? 글쎄요, 고개가 갸우뚱해집니다. 당시에 선교 여행들 보면은 땅 밟기 정도 수준인데, 음, 교회의 일꾼이고 교회의 열심은 열심인데 영혼은요 그런 게 참 많습니다. 예.
성경에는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대접하라 이렇게 합니다. 예. 무슨 말씀이냐 하면은 우리들이 모든 기도 제목이 대부분 우리 아이들 걱정, 내 자식 걱정 뭐 이겁니다. 그런데 남의 자식, 남의 영혼도 깊이 생각하고 내 일보다 더 챙기는 것이 성경의 가르침입니다. 이것이 율법이고 선지자라고 했습니다. 마태복음 칠 장에 보면은 기도에 대한 가르침이 있습니다. 두드리라 뭐 음, 하시면서 아들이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자가 있느냐, 뭐 떡 달라는데 돌을 줄 자가 있느냐 이렇게 이야기하실 때에 그 결론을 잡으면 됩니다. 여기에 말씀이 여기에 있는 게 아니고, 그래놓고 결론이 뭐라고 하냐면 그러므로 너희가 대접을 받고자 하는, 하는 대로 너희가 그렇게 대접하라 이렇게 합니다. 내가 구하고 기도하고 땡강 부리고 하나님께 달라고 해라가 아니고, 사실 그 가르침은 먼저 예, 나누어라, 먼저 대접해라, 그렇게 하면 주시리라. 이게 성경의 가르침입니다. 주고 베풀고 나누면 더 풍성해지리라. 이게 성경의 가르침입니다. 이게 율법이고 선지자라고 이야기되어져 있습니다. 예, 디도서에 보면은 예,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디도서 갑자기 쭉 읽게 되었습니다. 아주 놀라운 것들이 많지, 많이 있는데, 예, 거기에 가르침은 예, 너무너무 중요한데 이 가르침을 잘 아, 설교를 잘 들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예, 선한 일을 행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해방되지 않기 위해서 우리가 예, 해야 하지요. 그런 주일 아침 되기를 바랍니다. 어, 시간이 많이 됐는데 말씀을 확인을 해야 되겠죠. 마태복음 칠 장 보겠습니다. 자, 마태복음 칠 장 어, 칠, 칠 절인가요? 자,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 열릴 것이니라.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것으로 안 끝납니다.
그 밑에 보니까 그러므로 이 결론입니다. 그러므로니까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이것이 모세오경 율법이고 선지자 말라기서까지 예, 당시에 성경 말씀 전부 다라는 뜻입니다. 성경의 가르침입니다. 대접을 받고자 하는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그렇습니다. 그런 오늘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교회에서 일하는 것이 자랑이 아닙니다. 열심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그걸 보는 게 아닙니다. 마음을 봅니다. 중심을 보십니다. 예배도 하나님이 번제도 제사도 다 싫다 하셨습니다. 사실은 하나님은 공의를 사랑하고, 예, 공의를 행하고 인자를 사랑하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 원하는 것이다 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예, 슬세권 <laughs> 십오 분 도시, 예, 큰 입 가진 짐승들, 예, 거기에 현혹되지 말고 다른 사람들이 뭐라고 하든지 간에 예, 하나님의 마음, 주님의 마음으로 예, 봉사 충성 교회생활 하는 것도 예, 주님의 마음으로 하면 참 좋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이십일 주일 아침 일곱 시 오십일 분입니다. 감사합니다. 밀양에서 올려드렸습니다.